한여름, 장마도 비켜간 듯한 무더운 밤. 서울 홍대 걷고 싶은 거리 끝에 있는 놀이터를 술기운 가득한 무리가 가로질렀다. 검은 반팔, 통가죽 재킷, 전투화, 열기에 아랑곳 없는 메탈 복장이 일종의 드레스코드였다. 여자들은 문신과 피어싱으로 도배됐고 남자들은 허리까지 내려오는 머리카락을 휘날렸다. 스스로를 고수라 부르기도 로커, 메탈족이라 우기기도 했지만 결국 술 마시며 소주를 연호하는 건 다 같았다. 홍익공원 광장 중앙에는 슬픔에 잠긴 젊은 여성을 형상화한 청동상이 서 있었다. 머리를 떨군 채 발끝만 바라보고 두 손가락을 꼭 깍지 낀 자세. 무리가 지나칠 때 마른 체구에 갈색 장발인 민준이 떨어져 나와 동상 허리를 끌어안고 친구들을 향해 소리쳤다. 얘들아, 내 새 여친 어때? 민준아, 개소리 작작해. 누구 동상인지나 알아. 남색 픽시컷을 한지은이 다가오며 말했다. 어차피 예쁘면 됐지. 늘씬하고 키 크고 튕기지도 않잖아. 민준이 갈매기처럼 깔깔댔다. 멍청아, 자세 안 보여. 고개 숙이고 어깨 구부정, 손도 묶이듯 모았잖아. 실존 인물이야. 그래서 지은이 담배에 불을 붙이고 낮은 목소리로 설명을 늘어놓았다. IMF 직후 이 근처 살던 지연이라는 여잔데 재개발 부자 아빠 딸이었어. 평범한 알바생 상훈이한테 빠졌다가 바람 맞고 여기 놀이터 느티나무에 목 매달았대. 아빠가 몰래 사람 써서 상훈이를 지방으로 보냈다는 소리도 있고. 아무튼 저 동상은 배신당한 사랑의 상징이야. 우와, 재벌 딸님이었네. 민주는 비틀거리며 동상 얼굴을 올려다봤다. 차디찬 눈동자는 여전히 땅만 응시하고 있었다. 그는 허리 아래를 툭 치고는 추파를 던졌다. 우리 꽤 잘 어울리는데? 지연씨, 나랑 결혼할래요? 사랑과 애정, 그리고 생략, 몽땅 드림. 눈도 예쁘다면서? 이 눈도 드려요. 민주는 눈썹을 우스꽝스럽게 까딱였다. 친구들은 폭소를 터뜨렸다. 민주는 까치발로 청동 입술에 뽀뽀까지 하며 쉰 목소리로 외쳤다. 청혼의 증거, 검정, 빨강 고무 팔찌를 벗어 손에 끼우려다 실패하자 두 손 위에 살포시 올려두고 뛰어갔다.
철야 광장엔 청동상만 홀로 남아 싸구려 팔찌를 끼운 채 달빛에 잠겼다. 상계동 단독주택. 민준은 집에 들어서자마자 스피커를 열안으로 올리고 고음 그로울 샤우팅을 번갈아 내질렀다. 이웃이 없어 누가 뭐라 할 사람도 없었다. 부모는 교통사고로 일찍 세상을 떠났고 외할머니가 매달 생활비를 보내준 덕분에 그는 고등학교 졸업 뒤 제대로 일해 본 적이 없었다. 숙취로 눈을 뜨니 비워둔 캔맥주까지 전부 사라져 있었다. 그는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해장술 어디냐? 를 묻고는 홍대로 향했다. 공원에 들어서자 전날 기억이 떠올라 청동상으로 발길을 돌렸다. 그리고 그대로 얼어붙었다. 고무 팔찌가 이번엔 오른쪽 손목을 칭칭 감고 있었다. 내가 분명 얹어만 뒀는데. 그때 청동 눈동자가 땅이 아니라 분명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다. 민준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자빠졌다. 사람들 시선이 쏠렸지만 그는 일어나자마자 도망쳤다. 친구들에겐 취해서 헛것 본 거다 라는 핀잔만 들었고 네 번째 맥주쯤 되자 기억은 다시 희미해졌다. 다음 날 종일 침대에 처박혀 있자 불안감이 더 짙어졌다. 해질 무렵 커피를 내리고 유튜브 공포영화를 찾다 창가를 스친 검은 형체를 목격했다. 주방 창밖에서도 같은 그림자. 전등을 죄다 켜고 코미디로 채널을 돌렸지만 한밤중 다시 창밖을 보자 뭔가 이상했다. 텃밭 끝 낡은 창고 옆에 키 큰 까만 사람 형태가 서 있었다. 움직이지도 사라지지도 않고. 겁에 질린 민준은 침대 옆 바닥에 웅크린 채 밤을 새웠다. 아침, 그는 창고 앞 흙바닥에 무게에 눌린 듯 깊이 찍힌 두 개 자국만 발견했다. 정체를 확인하고 싶어 다시 홍익공원으로. 청동 발목엔 어제 본 것과 똑같은 잿빛 흙이 잔뜩 묻어 있었다. 창고 근처 황토 그대로였다. 미안해. 다 취해서 한 소리였어. 제발 오지 마. 등 뒤로 이놈아 동상에다 중얼대고 있네. 호통이 날아들었다. 지팡이 짚은 할머니가 내가 지학현이랑 동네에서 같이 살았다 며 쫓아내자 민주는 주랭랑쳤다. 친구들은 또 웃어 넘겼다. 소주 대신 소맥으로 바꿔 헛소리 줄어. 그날 그는 설명할 수 없는 불안에 취해도 고래고래 노래하지 못했다. 밤 11시 허기진 민주는 감자볶음을 준비하다가 유리창을 두드리는 금속성 소리를 들었다. 커튼 사이로 보인 건 울퉁불퉁한 청동 여인이 텃밭 잡초를 뚫고 집 쪽으로 느릿느릿 다가오는 모습. 휴대폰도 잊은 채 책상 밑으로 몸을 숨겼다. 창밖에선 철판 끌리는 굉음, 벽을 짓누르는 쿵 소리와 함께 낮으면서도 메아리치는 목소리가 들렸다. 약속했잖아. 문 열어. 30여 분 후 용기를 내어 소리쳤다. 장난이었어. 미안해. 제발 돌아가. 울음 섞인 흐느낌이 멀어지는 듯 했지만 곧 현관이 요란하게 뒤틀렸다. 내 마음을 모욕했구나. 첫 번째 충격, 두 번째 충격, 세 번째에 현관문이 산산조각 났다. 청동상은 공원의 자세 그대로 고개를 숙이고 팔짱을 낀 채 떠다니듯 집 안으로 들어왔다. 오른손목엔 여전히 팔찌. 민주는 거실 창으로 탈출하려 의자를 던져 유리를 깼지만 울퉁불퉁한 파편이 톱니처럼 남았다. 몸을 끼워 넣는 순간 무쇠손이 그의 등을 움켜잡아 바닥에 내동댕이 쳤다. 청동발은 그의 정강이를 지식였고 이어 허리 아래로 천천히 내려왔다. 네가 선물한 거 이제 필요시 없지? 끔찍한 충격이 이어졌다. 그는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배에서 공기가 새듯 희미한 신음만 흘러나왔다. 청동 여인은 고개를 들어 엷은 미소를 지었다. 움직이지 않는 입술 대신 목울대에서 쇳소리가 울렸다. 네, 예쁜 눈도 내 거라 했지. 서늘한 엄지손가락이 눈두덩을 누르고 이윽고 두개골이 짝 하고 터졌다. 경련 속에서 숨이 끊어질 때 그녀는 팔찌를 풀어 피투성이 몸 위에 툭. 다음 날 아침 부서진 문을 이상히 여긴 윗집 주민이 신고했다. 경찰은 침입 흔적도 외부 DNA도 못 찾았다. 그리고 아무도 못 봤다. 홍익공원 동상의 손끝에 마른 진홍빛 얼룩이 가느다랗게 남아 있었다는 사실을.